자, 발렌버스터 리뷰. 뭐 먹고 있냐고? 아, 모르겠구나. 발렌버스터 리뷰가 초코 먹고 있어. 안 웃기지, 니들? 그래, 초짜 유튜버한테 뭐가 웃기겠냐. 발렌버스터 리뷰다, 이번 건. 자자. 초코단 끝이죠. 아이고. 노마드. 초코단. 이게 뭔 뜻인지 알겠지? 커뮤니티 저거 다 흘렸다, 이씨. 그리고 또 펀칭구미도 하나 샀지. 아, 펀칭구미. 제일 궁금한 건데 왜 거기에 자꾸자꾸 슬래시가 안 판 건가? 뽕개서 이거 품질 다니면서 못 얻었어. 바로 앞에 있었는데? 일단 바로 리뷰 갑니다. 이렇게 꽂는 건가? 오오, 씨, 뭐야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였었나? 맞네. 이거 왜 빠져, 이게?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왜 빠지냐, 이게? 됐다. 변신. 필살기도 보여드려야지. 나 이거 센스 없는 유튜버 아니야, 저렇게. 그 장면. 예! 이번엔 내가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. 또 mad. 뭐야 이거? 아니 초코도는 그렇게 안 되더니 얘는 그렇게 잘 되네. 변신. 내가 알기로는 필살기 의미 같을 텐데 이거. 자, 일단 마지막으로 연원 보여주고 끝내겠습니다.
얼굴 아니야, 이거. 그냥 넘어가자, 얘들아, 제발. 레전더리는 나중에.